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한국전력입니다. 자, 힘들게 진짜 전기요금이 올라갔어요. 킬로와트당 5원. 자, 이거는 그냥 임시방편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상당히 많죠. 물론 주가의 전기 인상은, 전기료 요금 인상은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라고는 볼 수 있습니다. 자, 뭐 올라간다 만다 하고 있을 때 다시 또 하락했다가 이틀 동안 또 다시 상방으로 자리 잡는 과정인데, 자, 이 추세선 그래도 좀 요날 잠깐 이탈은 했지만 그래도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곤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초킹의 수렴의 목 조여오죠, 목을. 이 수렴의 끝은 길어지면 하락 낙하고, 미리 좀 상승 추세를 잡으면 좀 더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남기고 있어요. 자, 일단 기술적인 얘기는 뒤로 하고, 일단 한국전력은 올해 적자폭이 한 25조에서 30조까지도 예상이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뭐 20, 재무제표 보면 올해 예상치가 한 마이너스 23억 3조 정도가 됩니다. 자, 한때 한전은 뭐 10조에 가까운 영업이익을 거두기도 했었습니다. 자, 지난 정권 때 일단 탈원전을 하면서 발전 단가가 상당히 높이 들었어요. 그러면서 전기세는 올리지 못했죠. 전기요금을 올리는 게 사실 정치적으로 상당히 좀 부담이 있죠. 서민 물가를 옥죄한다 이런 얘기들을 때문에 사실 지지율이 나쁜 영향을 끼치는 건 뭐 당연한 사실이겠죠. 자, 근데 지금 적자폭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번에 좀 올렸고, 그리고 그 상한선이 3원에서 5원으로 조정된 걸로 알고 있어요. 킬로와트당 조정할 것을. 자, 근데 지금 이걸로 안 된다고 해서 일단 한 번 더 올릴 가능성도 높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자, 한전은 지금 뭐 킬로와트당 5원씩 올려서 적자폭을 줄이는 것보다는 사실은 발전 단가를 가장 저렴하게 구성해내는 게 가장 시급한 문제겠죠. 뭐 그렇기 때문에 뭐 새 정부에서도 지금 원전 카드를 다시 꺼내서 좀 활성화하려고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우리나라가 뭐 원전으로 다 커버리지 되는 것도 아니고 태양광, 뭐 풍력은 사실 포션도 상당히 낮죠. 발전 단가도 비싸지만 결국은 지난번에서도 결국은 화력 발전이 대부분이었다고 볼 수가 있죠. 뭐 공해를 떠나서 일단 에너지 기본 가격들이 너무 올랐어요, 원자재들이. 그래서 올해도 사실은 녹록치 않다는 거죠. 뭐 그런 걸 일단 다 고려해서 계속 전기 요금은 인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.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자, 한전 마이너스 23조 적자라면 뭐 이거는 500원짜리로 가든지 아무도 사지 않아야 되겠죠. 자, 수급을 보시면 기관들이 꾸준히 또 연기금 쪽에서는 순매수가 계속은 들어오고 있어요. 요 바닥 라인부터. 자, 요거 뭐 상승하는 날이나 하락하는 날이나 연기금은 거의 매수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. 외국인들은 들락날락하는 모습이에요. 근데 전기세 이제 인상이 얘기가 나오고 6월 뭐 중순 초부터 나왔죠. 이때부터는 조금씩 순매수에 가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어제 시장 뭐 사실은 삼성전자 차트 보시면 그야말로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죠. LG에너지솔루션, 자, 뭐 거의 저가하고 5%, 시총 1, 2위가 이렇게 무너진 가운데 한국전력은 어제 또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. 윗꼬리는 있지만. 자, 예전에 또 KTNG와 더불어 경기 방어주의 성격도 또 띄기도 했던 한전인데 지금은 경기 방어고 뭐고 지금 이 적자폭에 시달리는 거, 이거 탈피하는 게 사실 가장 큰 핵심이라고 봐요. 자, 한국전력이 일단 뭐 이전 고가를 돌파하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조건은 하나죠. 뭐냐? 올해 흑자 전환? 아, 그건 꿈도 못 꿔요. 올해 얼마나 적자폭을 줄이는 거, 조금이라도 줄이는 거, 그것과 이제 전기료 인상 드디어 손을 댔잖아요. 이거 분명히 뭐 지금 정권 뭐 유지하는 사람들은 뭐 아픈 고통일 거예요. 왜냐면 분명히 욕을 먹거든요. 그죠? 너 때문에 우리 경제가 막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그거를 감수하고도 올렸다는 거, 이런 것들은 이제 추가로 더 올리면서 결국은 내년에 또 내년도 흑자 전환 힘들잖아요. 한국전력에서 적자폭을 또 줄여나가는 이런 데 큰 일익을 하면 한국전력은 긍정적인 흐름으로 흐를 것이다. 저는 일단 여기 요 돌파는 한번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렇다고 지금 전기요금 인상했다고 얘만 훅 날아갈 수 있는 구조도 아니라는 거. 자, 장기 목표가는 여전히 저는 뭐 3만원, 3만 5천원 이렇게 봐요. 3만원도 돌파할 것이고 3만 5천원 돌파할 건데 시장 안정과 좀 더불어 함께 나와야 될 것이다. 그리고 본연의 가치는 적자폭만 줄이면 뭐 얘는 BPS 지금 9만 원이었었죠. 지금 떨어져서 실적 때문에 7만 2천 원 정도 하는데 얘는 4만 원 정도 갈 자격은 충분히 있는 종목이라고 봐야 돼요. 4만 원은 갈 수 있는 자격은 있다. 가치로서도, 기업 가치로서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초킹에서 지지했기 때문에 여기 상단을 어떻게 뚫느냐 안 뚫느냐, 아니면 시간을 더 꺼서 맞고 내려와서 흘러 올라가느냐. 변곡일이 마침 다음 주 말 정도가 돼요. 변곡점이. 자, 한국전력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국전력 우리 주주분들 화이팅입니다.